안녕하세요, 코인수삭입니다. 저희 채널은 암호화폐 관련 전문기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객관적이게 중립적인 시선으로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육백 초만 집중해 주세요. 코인 수삭. 만약에 더 심슨의 제작진이 딱 한 에피소드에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미래에 관련된 암호처럼 숨겨놨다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열쇠가 우리가 돈이라고 배워온 상식을 뒤집어 버릴 세 글자라면요. 비티씨도 아니고 이티에프도 아닙니다. 수십 년 동안 엘리트가 숨겨두고 내부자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아온 자산이라는 설정입니다. 오늘은 crypto 역사에서 가장 위험하고도 흥미로운 토끼굴을 같이 내려가 봅시다. 트럼프, 디즈니의 폭스 인수, 팬데믹까지 맞췄다고 알려진 더 심슨이 왜 빅뱅 이론의 배우까지 불러서 미래의 돈을 던졌을까요? 로열 퍼플, 피닉스, 모터 오일 이 세 단어가 어떻게 엑스알피로 이어진다는 것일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질문은 하나, 바로 지마트리아 엘리트 심볼, 로열 코드 같은 상징적인 놀이가 전부 엑스알피를 단순한 암호화폐 코인이 아닌 은행 가문들이 설계한 새로운 시스템의 브릿지로 가리킨다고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미국 월스트리트보다 빠르게 열 배 이상의 기회를 잡고 싶다면 십억 투자자들의 비법서가 꼭 필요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링크로 입장을 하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년간의 데이터를 모아 모아서 만든 자료들이 꾹꾹 눌러져 담겨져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더보기 고정 댓글도 확인해 주시고 피씨나 모바일에 맞춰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정보 혹은 코인 순삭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더 심슨 시즌 십삼의 에피소드 삼십일, 여기서부터 숫자가 나옵니다. 바로 일삼삼일, 그리고 빅뱅 이론의 배우가 등장합니다. 그는 화면 한가운데 서 있고 장면은 이상할 정도로 의식과도 같습니다. 심슨은 굉장히 코믹한 애니인데요. 구도가 너무 의도적입니다. 현금으로 쌓아올린 두 개의 피라미드 사이에서 떨어지는 빗줄기, 법적인 암호화폐로 만들어낸 피라미드, 천장에서 내려오는 빛, 이건 그냥 연출이 아니라 권력의 구조를 상징하는 문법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가지 규칙만 잡고 가면 됩니다. 믿지 말고 관찰하시면 됩니다. 믿는 순간에 뇌가 알아서 끼워 맞춰 줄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피라미드일까요? 피라미드는 구조적으로 꼭대기로 갈수록 좁아지는 구조입니다. 종이돈의 게임 역시 이것과도 비슷합니다. 더 심슨에서는 이 구조의 끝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음 장면이 피닉스 문양의 오토바이를 탄 사람이 현금의 트럭트를 점프해서 넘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경사로의 색깔을 한번 보세요. 바로 로열 퍼플입니다. 굳이 저 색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러한 디테일은 그냥 지나치기도 쉬운데 이상하게 반복이 되면 사람들은 멈칫하곤 합니다. 그리고 그 멈칫이 이야기의 원료로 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베어러블 가이 원투쓰리가 수년 동안에 엑스알피의 코딩에 써온 색이 바로 저 로열 퍼플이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행사에서 자주 선택하는 색과도 겹친다고 합니다. 피닉스는 재에서 다시 태어나는 상징입니다. 낡은 시스템이 불타고 그 자리에는 새 시스템이 솟아오른다는 걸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소름 돋는 포인트가 따로 있습니다. 착지하자마자 바이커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바로 핸들을 잡습니다. 단 몇 초 만에 운전자가 바뀌었습니다. 과연 이게 브릿지의 은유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엑스알피는 중간에서 바통을 넘기면서 자산을 즉시 전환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을 단순한 토큰이 아니라 윤활유로 해석합니다. 시스템이 끊기지 않게 연결해주는 오일입니다. 과연 이게 좀 과하다고요? 그 과함이 바로 미스테리의 힘입니다. 더 확대해보면 헤드라이트에 빛나는 점이 총 열세 개입니다. 그리고 그 열세 개를 세계를 움직인다는 열세 개의 은행 가문들과 연결을 짓습니다. 로스차일드, 록펠러, 워버그, 모건 같은 이름을 말합니다. 그 점들이 헤드라이트 안에 있다는 것은 그들이 비추고 있다는 의미로 읽힙니다. 미래를 보고 설계를 하고 있다는 걸 암시하고 있습니다. 바이커 수트의 디테일까지도 가져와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플레어 파이낸스를 직접 가리킨다고도 말합니다. 이렇게 연결고리가 점점 늘어날수록 이야기의 밀도가 올라갑니다. 거대한 회계장부, 레저, 그리고 사람들은 거기서 엑스알피의 레저를 떠올립니다. 화면 텍스트에 뜬다고 합니다. 미래 돈이 되려면 지마트리아에 미래 돈을 입력하라. 그리고 그 결과가 엑스알피로 나온다. 바로 이런 흐름을 말합니다. 더 스톰과 Level Playing Field도 둘 다 일삼삼일이 나온다고 합니다. 다시 시즌 십삼 에피소드 삼십일, 이러한 숫자들이 모두 동일한 것을 가리킵니다. 이번엔 이 숫자들을 더해보겠습니다. 일, 삼, 삼, 일 더하면 팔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요. 그리고 엑스알피 숫자 값을 지마트리아로 계산하면 사백사십이 나옵니다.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영은 다시 한번 팔입니다. 팔은 일명 무한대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무한의 유동성, 무한의 브릿지, 그래서 엑스알피는 옆으로 누운 팔이라는 결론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짐 파슨스가 Not a nerd 이렇게 적힌 팻말을 들고 있고 그 문장을 지마트리아 계산기에 넣게 되면 피닉스와 퓨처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닌 패턴입니다. 다음 장면은 제트스키를 탄 남자가 뭔가를 여자아이에게 건네줍니다. 그 여자아이의 이름이 에이프릴 레저라고 합니다. 성은 레저, 벽에는 엑스알피의 심볼 같은 지느러미가 나옵니다. 화면에는 파도, 웨이브, 바닥에는 보라색 카펫, 이 모든 것이 연결이 되어 있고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점을 찍어 보겠습니다. 법정화폐 피라미드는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피닉스는 로열 퍼플 경사로를 타고 날아오릅니다. 열세 개의 빛을 길이 비춥니다. 지마트리아는 일삼삼일을 외칩니다. 피닉스, 퓨처, 레저가 곳곳에 박혀 있습니다. 이건 Easter egg 세 개가 아니라 하나의 라인이라고 주장합니다. 한 줄로 이어진 결론은 이건데요. 엑스알피는 retail 코인은 아니다. 엘리트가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위해서 설계한 자산입니다. 그리고 더 소름 돋는 사실은 대부분의 holder들조차도 자기가 뭘 들고 있는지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사람들이 이더리움 flipping으로 싸우고 비트코인 맥시가 은행 코인이라 비우는 동안에 엘리트들은 조용하게 인프라에 박아넣는다. 이런 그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체리, 짐 파슨스가 칠판 앞에 서게 되고 Remnants of the Big Bang Theory라는 문구와 함께 숫자가 빠르게 올라가는 장면 기억하시나요? 그 문구를 지마트리아에 넣게 되면 Extreme Specific Info처럼 아주 특정한 결과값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specific이 premium motor oil의 마커입니다. 그래서 royal purple 엑스알피를 검색했더니 엑스알피라는 이름이 오일과 함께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는 거의 미스테리 영화처럼 설계된 연결이 보이고 있습니다. Royal Purple, Extreme Performance, Racing, 그리고 XRP. 글자 순서만 다른 엑스알피와 연결이 됩니다. 너무 자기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기억에 남습니다. 더 심슨의 칠판 프레임과 오일병을 나란히 놓으면 딱 한 장면처럼 들어맞는다는 해석 또한 나옵니다. Purple 위에는 왕관까지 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나옵니다. 엑스알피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오일과 같다. 엑스알피가 없으면 자산 간의 bridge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토큰이 아닌 수조 달러 유동성을 움직이는 윤활유입니다. 솔직히 이런 상징 해석은 의심부터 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파고들수록 우연이 너무 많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일삼삼일, 팔, 피닉스, 오일, 크라운, 이걸 보고도 단순한 우연으로 결론 짓기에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아닌 경계심 또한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이런 미스테리 소재는 흥미롭지만 정보만 모으고 맹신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이야기들이 왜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시장은 결국 서사를 먹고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서사가 강할수록 사람들은 늦게 알아차립니다. 결론은 하나로 연결이 됩니다. 엑스알피가 거기까지 가느냐? 아닙니다. 정말로 거대한 자금이 인프라에 붙기 시작할 때 여러분은 루머의 흥분에 휘둘리지 않고서 확인이 가능한 신호만 보고서 움직일 준비가 돼 있느냐, 이것입니다. 포지션을 잡아도 좋습니다. 믿어서 잡지 말고 확인하면서 잡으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미스테리는 여러분의 편이 아니라 여러분의 약점과도 같은 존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조만간 터질 알트코인에 대한 불장, 이 흐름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불장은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저평가 구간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코인들을 미리 선점한 사람만이 큰 수익을 가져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역대급의 친암호화폐 정책을 공식화했습니다. 최근 행정명령에 서명하며 암호화폐의 전략의 비축이라는 전례 없는 정책까지도 내놓았습니다. 즉, 미국이 직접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이 정도면 이미 큰 흐름들은 이미 끝났고 이제는 폭발을 기다리는 단계입니다. 트럼프 일가는 이미 비트코인이라는 최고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하나씩 앉아서 실적을 만들기 위해서 눈에 불을 켜고 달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릭 트럼프가 담당했던 코인이 어떤 랠리를 만들었는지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이 코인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졸업의 코인이라는 칭호를 안겨주며 미친 듯한 신고가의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진짜 핵심입니다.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친구는 지금 미국에서 젊은 세대들에게 피지컬과 외모로 모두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키도 크고 잘생기고 똑똑한 데다가 심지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직접 활동 중입니다. 이런 인물이 딱 하나의 코인을 담당할 예정이라면 말 그대로 핵폭탄급의 관심이 몰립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배런 트럼프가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가 이미 엄청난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게다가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 공식적으로 맡는 코인이라면 이것은 구조적으로 상승이 터질 수밖에 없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월드 리버티가 본격적인 지원 사격을 한다. 그 순간에 미국 내 자금은 거의 자동으로 이 코인으로 쏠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단 한 가지, 기사가 나오고 난 뒤에 진입하면 이미 늦습니다. 이 시장은 마음이 약한 사람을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늦기 전에 미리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문자 보내기 클릭해 주시고 링크 또는 설문 작성에 대한 링크를 누르고 맨 아래에 코인 순삭 배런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확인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 코인은 금액이 굳이 필요 없습니다.
십만 원만 넣어도 충분히 재미라는 단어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시장의 변동성 때문에 흔들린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이번 기회는 흔한 기회가 결코 아닙니다. 트럼프 일가의 막내가 직접 만든 코인, 이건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이벤트 코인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번 기회는 많은 사람이 기억할 만한 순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이번 사이클에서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